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양한 체육활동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시간. 저는 진행을 맡은 예목이고요. 즐거운 활동 알려주실 황인택 쌤과 함께합니다. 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육교사 황인택입니다.
네, 쌤. 오늘은 어떤 체육활동을 배워볼 예정인가요?
네, 오늘은 추억의 전통놀이인 술래잡기를 적용한 플라잉 디스크 경기를 배워볼 거예요.
술래잡기요? 어, 플라잉 디스크와 술래잡기라 이게 어떤 경기인지 잘 그려지지가 않는데요.
네, 여러분들 알다시피 술래잡기는 한 명 혹은 여러 명의 술래가 술래 외의 친구들을 이렇게 터치하면 술래가 바뀌는 전통놀이 방식인데요. 오늘은 정해진 공간에서 술래가 날아가는 디스크를 터치하지 못하게 주고받는 플라잉 디스크 경기, 스틸터치 디스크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쌤. 그럼 어떤 활동인지 바로 알아볼까요?
네, 스틸터치 디스크는 플라잉 디스크를 적절한 타이밍에 던지는 기능을 바탕으로 술래의 역할을 돌아가며 담당하면서 플라잉 디스크를 던지고 받으며 술래잡기를 하는 경기인데요. 각각의 요구되는 능력이 다릅니다. 술래 입장에서는 날아가는 디스크를 터치하기 위해서 엄청난 순발력과 집중력이 필요하고, 반대로 술래가 아닌 선수들의 입장에선 술래와 나, 그리고 그 외의 선수들의 위치를 인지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디스크를 던져야 됩니다.
술래잡기를 하려면 경기장은 아무래도 넓은 공간이 필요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경기장은 운동장 또는 사람이 없는 공터에서 진행을 하면 좋겠고요. 경기 인원에 따라서 조절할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농구 코트, 경기장 크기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장이 너무 좁게 되면 디스크를 주고받는 거리가 짧아서 게임이 조금은 단조로워질 수도 있고, 반대로 너무 넓으면 술래가 힘들어져서 경기에 참가하는 의욕이 떨어지게 될 것 같아요. 이를 유의해서 참가하는 선수들끼리 협의한 후에 경기장 크기를 조절하면 되겠고요. 준비물은 플라잉 디스크와 술래를 확인할 수 있는 뭐 조끼, 모자 이런 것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밖에 학생들이 유의해야 할 점은 뭐 따로 없을까요?
아, 맞다. 제가 하나 놓친 게 있네요. 활동 중에 디스크를 무리하게 잡으려고 한다면 술래가 아닌 친구와 부딪혀서 심하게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않게 잡도록 조심하고요. 즐거운 활동도 좋지만 중요한 것은 역시 여러분들의 안전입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방법을 알아볼까 하는데요. 쌤, 스틸터치 디스크 활동 방법 알려주시죠.
네, 먼저 술래와 술래가 아닌 선수를 구분을 해야 됩니다. 경기 인원은 최소 다섯 명 정도로 구성하면 되겠고요. 한 명은 술래로 정하고 팀 대항전으로도 할 수 있겠습니다. 술래는 술래가 아닌 학생들이 주고받는 디스크의 궤적을 예측해서 디스크를 가로채거나 건드리면 되면 되는데요. 술래를 포함한 모든 선수는 정해진 경기장 밖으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네, 디스크가 날아가는 상황에서 술래가 건드린 경우는 마지막에 던진 선수가 술래가 되고, 디스크가 경기장 밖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는 디스크를 던진 선수가 술래가 되게 됩니다. 패스를 한 디스크를 잡지 못하면 실패로 간주하게 되어서 던진 사람과 못 잡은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하여 술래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그럼 실제 학생들의 경기 영상을 보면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예목님, 학생들이 경기 참여하는 영상 보시면서 어떠셨나요?
어, 디스크를 향한 학생들의 집중력과 탐색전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무엇보다 안전하게 경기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먼저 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게임을 참여할 때는 즐기는 것도 좋지만 플라잉 디스크에 맞거나 학생들끼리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꼭 조심해 주세요.
네, 선생님 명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경기 방식을 변형해서 더 재미있게 스틸터치 디스크를 즐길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는 시간인데요.
쌤, 게임을 어떻게 변형하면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두 가지 방식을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술래의 인원을 늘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경기장의 크기를 고려해서 술래 인원을 조금씩 늘려가면 단순히 술래의 터치를 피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빈 공간을 찾아서 움직일 수 있는 폭넓은 시야를 길러줄 수 있습니다.
근데 술래가 너무 많으면 터치를 피하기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 비율에 맞춰서 술래를, 술래를 늘려가면 됩니다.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 네 명당 한 명 정도의 비율로 술래를 늘려가면 재미있게 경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요?
네, 나머지 한 가지 방식은요. 경기 규칙을 살짝 바꿔서 디스크뿐 아니라 디스크를 소유한 사람, 즉 디스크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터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디스크를 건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디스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건드려도 성공으로 간주하면 경기의 긴장감을 더욱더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디스크를 소유한 선수를 술래가 건드리면 디스크를 소유한 사람이 바로 술래가 되는 것이죠. 이때에도 선수 간의 충돌이 발생할 수 있으니 너무 무리하지 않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스틸터치 디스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스틸터치 디스크는 위치 선정과 순발력 그리고 체력까지 함께 향상시킬 수 있는 경기니까요. 실제로도 꼭 해보시고 삼육오 플러스 체육온활동 참여를 통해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이 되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럼 안전 유의하시면서 모두 즐거운 게임 즐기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